안녕하세요. 한풀이물리입니다. 9월 모평 19번 문제 가지고 왔습니다. 오답률이 EBS 기준으로 대략 64% 정도 됐던 걸로 기억하네요. 언제나처럼 먼저 문제 읽어보시고 난 다음에 같이 팁부터 설명드릴게요. 네, 읽어보셨죠? 일단 첫 번째로 이런 돌림힘 평형 문제가 있을 때 개를 묶어요. 이 문제에선 추, 막대, 공을 개로 묶으면 편한데요. 개로 묶었을 때 돌림힘 평형 무게중심 풀이를 진행할 때는 그 개 내부에서 서로 주고받는 힘은 반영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이따가 또 설명드리겠지만 추랑 막대 사이의 힘, 막대랑 공 사이의 힘은 반영하지 않아도 되겠죠. 그 다음 문제에서 준 힘의 비율을 적극적으로 활용해야 됩니다. 문제에서는 각 지점별 받치는 힘이 A 대 B 대 공이 2 대 2 대 1이라고 주었습니다. 그리고 무게중심 풀이를 진행할 건데요. 반드시 받침점 2개 이하로 변형해서 적용해야 됩니다. 3개부터는 제대로 적용되지 않거든요. 그래서 A, B를 받침점으로 설정해서 문제를 풀 건데, 그러면 공을 떠받치는 수평면과의 수직항력이 있죠? 그거는 음의 무게로 변형해서 반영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무게중심 공식은 외우고 계시죠? 각 물체별 무게를 다 더한 것분에 물체별 무게 곱하기 좌표, 이렇게 식을 세워서 푸실 예정이에요. 그리고 A, B 수직 항력이 서로 같으니까 무게중심 풀이를 할 때 무게중심 내부는 1대1, 그러니까 이 문제에서는 무게중심 좌표가 두 받침대 사이의 중점인 왼쪽 끝부터 0으로 잡으면 2L 플러스 2분의 X 지점이 무게중심 좌표가 되어야 됩니다. 그럼 이제 풀이로 넘어가 볼게요. 팁 첫 번째 것에 의해서 추와 막대 사이의 수직 항력, 공과 막대 사이의 장력은 무시해도 됩니다. 그러면 팁 두 번째에서 각 지점별 받치는 무게의 비를 A 대 B 대 0, 2 대 2 대 1이라고 그랬죠? 전체 무게가 10mg니까 4 대 4 대 2, 그래서 4mg 대 4mg 대 2mg로 정해서 풀면 됩니다. 그러면 이 두 번째 단계에서 공을 받치는 무게는 그냥 받쳐주는 거니까 중력 반대 방향의 힘이죠. 그래서 음의 질량 취급해서 마이너스 2mg로 취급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추와 막대와 공의 무게중심 풀이를 적용할 텐데요. 그러면 전체 무게는 추의 무게 2mg, 막대 무게 5mg, 공의 무게 3mg, 그리고 수직 항력, 가상의 음의 무게로 취급한다 그랬죠? 마이너스 2mg 해주시면 되고요. 각 무게 중심들은 추의 위치 L, 그 다음에 막대의 위치, 무게중심 위치는 전체 길이가 8L이었죠. 그러니까 4L 들어가면 되고요. 그 다음 3mg랑 마이너스 2mg가 작용하는 지점은 막대 오른쪽 끝이니까 8L 이렇게 넣으시면 되고요.
요거 계산해 주시면 2L 플러스 2분의 X, 아까 내분점 무게중심 좌표가 1대1 비율로 AB를 내분한 지점 중점이라고 그랬죠? 네, 이렇게 식을 세워주시면 되고요. 요 식을 풀어서 정리하면 x는 2분의 7L, 우리가 구하려고 했던 답이 구해집니다. 고생하셨습니다.